말라뮤트는 알래스카 원산의 대표적인 대형 썰매견으로 강인한 체력과 온순한 성격을 가진 견종입니다. 북극권에서 수천 년 동안 사람과 함께 살아온 역사 깊은 개로 현재는 반려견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. 정식 이름은 알래스칸 말라뮤트이고 키는 약 육십 센티미터, 체중은 평균 삼십팔 킬로그램 정도이고 일부 초대형 개체는 칠십 킬로그램 정도에서 최대 백 킬로그램까지 성장해요. 약 사천 년 전 길들여진 늑대의 후손으로 알래스카 이누이트 부족 말흘레뭇에서 따온 이름이에요. 체력은 마라톤을 다섯 번 뛸 수 있을 정도로 지구력이 뛰어나고 성격은 온순하고 사람을 잘 따르지만 독립심이 강해 훈련이 필요해요. 두꺼운 이중모로 인해 털 빠짐이 심하고 충분히 길러지지 않으면 다소 강한 성격을 보일 수 있어요. 무거운 짐을 먼 거리까지 옮기는 썰매견 역할과 사냥 보조 역할로 곰을 혼란스럽게 하거나 얼음 속 물개 구멍을 찾는 역할을 했지요. 알래스카주의 공식견으로 지정되어 있어요. 시베리안 허스키와 외모가 비슷해 자주 혼동되지만 체격과 성격에서 차이가 있어요. 말라뮤트는 웅장한 외모와 따뜻한 성격 덕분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지만 강한 운동량과 털 관리가 필수라서 입양 전 충분한 준비가 필요합니다.